สวัสดีค่ะ ทุกคนนะคะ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여러분 우리 지난 시간에 แล้วก็ 그리고 그리고 나서라는 표현을 함께 학습을 해보았는데요. 직진하고 나서 우회전해주세요. 좌회전 하고 나서 우회전으로 가주세요. 이런 문장을 말할 때 쓸 수 있는 표현이었죠. แล้วก็ 어떻게 이 부분 잘 기억이 나시나요? 그럼 지금부터는 마흔일곱 번째 챕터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우리 이번 챕터에서 우리가 집중해야 할 빠밤 포인트는요. 바로 왜냐하면 이라는 표현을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할 거예요. 태국어로는 เพราะว่า เพราะว่า 라고 말하는데요. 그렇다면 이 เพราะว่า가 문장 안에서 어디에 위치하고 어떻게 쓰이는지에 대한 감을 함께 잡아볼까요? 그럼 첫 번째 문장. 왜냐하면 그곳은 위험하기 때문이다. เพราะว่าที่นั่นอันตราย เพราะว่าที่นั่นอันตราย 단어 하나씩 볼게요. เพราะว่า 왜냐하면 ที่นั่น 그곳은 อันตราย 위험하다. 그래서 전체 문장 왜냐하면 그곳은 위험하기 때문이다. เพราะว่าที่นั่นอันตราย เพราะว่าที่นั่นอันตราย가 됐어요. 그럼 두 번째 문장. 왜냐하면 이곳이 좀 더 저렴하기 때문이다. เพราะว่าที่นี่ถูกกว่า เพราะว่าที่นี่ถูกกว่า 단어 하나씩 볼게요. เพราะว่า 왜냐하면 ที่นี่ 이곳이 ถูก 저렴하다. กว่า 좀 더 비교급이죠. 그래서 전체 문장 เพราะว่าที่นี่ถูกกว่า เพราะว่าที่นี่ถูกกว่า 그럼 세 번째 문장. 종종 다툰다. 왜냐하면 신랑의 성격이 급하다. ทะเลาะบ่อยๆ เพราะว่าเจ้าบ่าวใจร้อน ทะเลาะบ่อยๆ เพราะว่าเจ้าบ่าวใจร้อน ทะเลาะ 다툰다, 싸운다. บ่อยๆ 종종. เพราะว่า 왜냐하면 เจ้าบ่าว 신랑. ใจร้อน 성격이 불같다. 성격이 급하다. 그래서 전체 문장 종종 다퉈. 왜냐하면 신랑의 성격이 너무 급해. ทะเลาะบ่อยๆ เพราะว่าเจ้าบ่าวใจร้อน ทะเลาะบ่อยๆ เพราะว่าเจ้าบ่าวใจร้อน 이 됐어요.
그럼 네 번째 문장. 엄마는 신부를 좋아한다. 왜냐하면 그녀는 착하기 때문이다. แม่ชอบเจ้าสาวเพราะว่าเขาใจดีแม่ชอบเจ้าสาวเพราะว่าเขาใจดี แม่ 엄마는 ชอบ 좋아한다. เจ้าสาว 신부를 เพราะว่า 왜냐하면 เขา 그녀는 ใจดี 착하다, 친절하다. 그래서 전체 문장. 엄마는 신부를 좋아한다. 왜냐하면 그녀는 착하기 때문이다. แม่ชอบเจ้าสาวเพราะว่าเขาใจดีแม่ชอบเจ้าสาวเพราะว่าเขาใจดี가 됐어요. 그럼 마지막 문장 볼게요. 눈을 한 번도 본 적이 없다. 왜냐하면 여기는 눈이 내리지 않기 때문이다. ไม่เคยเห็นหิมะเพราะว่าที่นี่หิมะไม่ตกไม่เคยเห็นหิมะเพราะว่าที่นี่หิมะไม่ตกไม่เคย 무엇을 해본 적이 없다. เห็น 보다. หิมะ 눈. เพราะว่า 왜냐하면 ที่นี่ 여기는 หิมะ 눈이 ไม่ 부정형이고요. 또 떨어지다. 그래서 전체 문장. 눈을 한 번도 본 적이 없어. 왜냐하면 여기는 눈이 내리지 않기 때문이야. ไม่เคยเห็นหิมะเพราะว่าที่นี่หิมะไม่ตกไม่เคยเห็นหิมะเพราะว่าที่นี่หิมะไม่ตก이 됐어요. 네, 여러분 이렇게 총 다섯 개의 문장 안에서 เพราะว่า가 어디에 위치하고 어떻게 쓰이는지를 함께 학습해 봤는데요. 이렇게 เพราะว่า는요, 문장 앞에 위치해서 그 형태를 만들어 줄 수가 있었어요. 그리고 우리말로 정확한 풀이를 하자면 왜냐하면 뭐뭐뭐뭐 하기 때문이다 라고 해석할 수 있어요. 우리 네 번째 문장에서 보았던 그녀는 착하다 할 때 ใจดี를 조금 더 자세하게 보고 갈게요. 여기서 ใจ는요, 태국의 사상이나 가치관을 아주 잘 볼 수 있는 단어로요. 모든 것은 마음으로부터 시작된다 라는 뜻을 담아서 성격이나 기분, 심리 등에 대한 단어를 만들 때 이 ใจ가 거의 다 들어가요. 이 점 알고 계시면 도움이 많이 될 것 같고요. 그럼 우리 그 다음 파트 가서 새로운 단어 함께 학습해 보도록 할게요.